Happy New Year! Happy New Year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이네. 이번 연도에 되어 여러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공지를 하나 올렸는데 한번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뭐 저는 뭐 항상 뭐 숨기는 게 없기 때문에 큐 앤 에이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자, 여기 있습니다. 어, 댓글 한번 보도록, 보도록 하죠. 자, 봅시다. 어, 어, 형, 나 노래 잘 들었고 형이 또 그만한다는 건 <laughs> 아쉽지만은, 야, 그만 안 해, 임마. 이거 제대로 안 봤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방송이라고. 마지막 방송. 어, 이천이십육 년 같이 가야 돼. 어? 아직 안 접어, 임마. 어. 어, 우리 구독자, 우리 구독자들은 형 안 잊을게. 그러니까 형 예전 영상 보면서 어, 형 기억할게. 잘가. 그리고 형 그만한 이유는 라방한 것 같지만은 라이브로 못 봐서 질문할게. 형 왜 그만해? 그만하다고. <laughs> 자, 치지직 유튜브 통합 첫 번째 멤버십 가입자였나? 어떻게 생각하나요? 솔직한 대답 원합니다. 어, 예, 저번에 그 저번에 어, 표지판님을 제가 샤웃도 했죠. 어, 제가 초창기 때 봐주신 분들 중에 한 명입니다. 어, 어떻게 이정표 같은 느낌? 자, 아델리오, 아델리오의 갈림길에서 어, 표지판 역할을 해준 어, 이정표. 자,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하는 가르쳐주는. 자, 다음. 어, 갑자기 왜 방송 접어요? 재밌게 봐주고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접지 마세요. 어, 안 접어? 어, <laughs> 안 접는다고. 안 접는다고. 영업 계속합니다. 다음. 누구세요? 아, 신입, 신입 유튜버 아델리오스입니다. 오페모. 오늘 팬티 색깔은 어, 검정색입니다. 어, 유튜브 수익. 어, 유튜브 수익은 어, 놀라지 마십시오. 최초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수익은 천 원입니다. 천 원. 어, 자, 다음. 자, 로블 말고 딴 게임. 로블 말고 딴 게임 하고 싶은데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 요새 그렇게 막 그렇게 하고 뭐, 막 이렇게 뜨는 게임이 없고 막 그냥 그 하고 싶은 게임이 없어서 그냥 로블록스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로블 말고 저는 원래 종합게임, 네, 여러 가지 게임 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자, 물음표. 갈고리 수집가 어, 달성. 찡. 자, 다음. 스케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드릴 테니 어, 두 개 주세요. 저한테. 어, 저한테 두 개 주십시오. 그리고 한 개를 어, 여기, 어, 증조님이 가지시고 한, 한 개는 제가 받겠습니다. 자, 다음.
뭔 소리지?
제일 퀄리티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임이 무엇인가요? 제 퀄리티가 좋다고 하는 게임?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부트가 제일 재밌게 했습니다. 아, 워존이죠, 워존. 재밌게 했었습니다. 근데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재미있는 방송. 어휴, 안 접어요. 어, 몇 스택 이하예요. 자, 다음.
네, 너무 슬프네요. 이천이십육 년에 봐요. 아, 그래요. <laughs> 자, 다음. 오늘 뭐 먹었는지 궁금해요. 어, 오늘, 어, 묵밥 먹었습니다. 다음. 왜 갑자기 방송 끝내시나요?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이니까요. 이름의 유래, 어, 좋아하는 게임, 어, 추천하고 싶은 게임, 그리고 포세이큰을 얼마나 좋아하시나요? 방송을 끝내는 이유, 힘든 이유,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자, 일단 이름의 유래, 별 의미 없습니다. 간지나는 영어 닉네임 하다가 아델리오가 있었어요. 아델리오가 이제 스페인의 뭐 왕 쪽에 이제 이름이라는 느낌이 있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어, 그 옛날 카스그룹에서 제일 좋아하는 케니 S라고 있는 선수가 있는데 닉네임 뒤에다 S를 붙이거든요. 대문자 S를. 그래가지고 그냥 Adelios <laughs> 해가지고 어, 그게 굳혀지게 된 겁니다. 어, 좋아하는 게임은 이제 장르를 말하자면 에프피에스를 좋아하고요. 아무 게임이면 다 좋아하긴 합니다. 알피지 빼고요. 자, 다음. 자, 추천해주고 싶은 게임. 추천해주고 싶은 게임은 일단, 어, 에프피에스의 아버지, 어, 카스, 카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스, 카스 너무 재밌어요. 포세이큰 좋아하나요? 못해서, 못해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방송 안 끝낸다고 몇 스택이야 이거 지금? 한 육 스택인가? 힘든 이유. 어, 그냥 컨텐츠 그런 거 생각하는 거? <laughs> 어, 이거 좀 많이 힘들어. 구독자들 한다부터 아, 얘들아 너희들은, 어, 우리 지금 아델리오가 떡상하기 전에, 어, 한 페이지에, 어, 조연들이라고. 어, 그러니까 명장면이 될 수 있게 우리 한번 같이 가자고. 어, 감사합니다. 이름, 나이, 도로명 주소, 키, 몸무게, 주민등록번호, 혼자 다니는 시기, 주로 기간의 시, 동거인 유무, 어, 집에는 아무도 없는 시간대, 어, 앓고 있는 지병 유무, 장기 상상 유무. 씨. 아니 장기, 어, 장기 매매, 미-, 뭐, 너, 너 뭐야, 너 납치범이야? 납치범이야, 뭐야?
너 납치된 거야.
제일 좋아하는 게임 어떤 무엇인가요? 총캐 많이 대답해줬네. <laughs> 어, 대답해줬네. 저 그래요. 에프피에스. 자, 에프피에스 게임 좋아합니다. 게인가요? 어, 일로와 자기야. 여자 좋아합니다. 고등학생 맞나요? 맞는데요? <laughs> 맞는데요? 어, 민증 까드려? 자, 다음. 올해 버킷리스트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만큼 말해주세요. 버킷리스트? 오늘, 오늘 잠 못 자는데. 아무튼 <laughs> 여기까지. 자, 이천이십육 년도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헬바.